이 프로그램은 기적의 이온 칼슘 활성제 메가백 제공입니다. 문석진 목사가 만난 사람, 오늘 이 시간은 황경애의 자녀교육 이야기로 선풍을 일으키고 계시는 황경애 사모님을 인터뷰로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반갑습니다.
워싱턴인가 아틀란타에서 오셨어요?
아, 원래 집은 아틀란타고요.
네네.
이제 워싱턴에 잠깐 세미나 왔다가 지금 뉴욕으로 왔어요.
네. 세미나로도 유명하시고 또 강사, 세미나가 강사네. 또 어떤 저서를 쓰셨죠?
네.
네. 너무 지금 유명하셔서.
아, 유명하진 않고요. <laughs>
네. 그러면 과연 황경애의 자녀교육 이야기가 어떻게 하는 게 자녀교육을 잘하는 것인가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특별히 그 미국에 이민 오신 분들은 대체로 보면 자녀 교육 때문에 왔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네.
정말 자녀 교육이 정말 중요하고 필요하고 그래서 이민을 오셨는데 이민 생활이 너무 바쁘고 이렇게 좀 지치다 보니까 사실 많은 부모님들이 그 자녀 교육에 이렇게 미처 못 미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저도 저희 아이들을 3명이 여기서 다 태어났거든요.
네네.
그리고 저희 아이들은 3세 아이들이에요. 아빠가 2세이기 때문에요.
아, 3세구나.
네.
네.
그래서 미국 교육을 하면서 굉장히 많은 갈등과 또 문화적인 충격 여러 가지 문제가 많아서 저는 제가 중점적으로 다룬 것이 신앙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
네. 음. 음.
그래서 정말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 수 없다는 것을 이제 아이들 어릴 때 좀 주입을 시켰어요. 그래서 정말 신앙이 중요하다.
네. 음.
공부 잘하고 똑똑하고 좋은 데 가고도 물론 필요하겠지만 그게 전부는 절대 아니다.
네. 음.
그래서 항상 제가 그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음. 아멘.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음, 음.
이제 그 말씀을 많이 강조하면서 애들이 어릴 때 공부해라, 숙제해라 보다는 교회 가자, <laughs> 예배드리자, 기도하자, 또 여름 성경학교라든가 아니면 여름 캠프라든가 이런 하여튼 그런 데 열심히 보내고요.
음. 교회 가자. 예배드리자. 음. 음.
교회에서 하는 수련회 수양에 한 번도 빠진 적 없어요.
빠진 게 없고.
어릴 때 preschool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렇게 이제 보내면서 정말 신앙이 중요하다는 거.
음. 음.
하여튼 철저하게 신앙교육.
아이들 학교 갈 때 기도해 주신다고요?
그리고 이제 아침에 학교 갈 때 꼭 머리 손으로 기도하는데요. 그 전에 더 중요한 것은 임신하기 전에요. 금식기도 한 거예요.
어.
애기들 임신하기 전에 3일 금식기도 하고 임신을 했어요.
음.
그렇게 하고 또 임신하고부터는 모태 교육. 이제 성경 말씀 기도하고 항상 말씀 읽어주고 기도하고 찬양을 많이 들려줬어요.
음. 음. 어.
왜냐하면 그 아이들 어릴 때 뱃속에서부터 이미 교육이 되는 거니까 그 뱃속에 있을 때 항상 찬양 테이프 틀어놓고 집에도 틀어놓고 차에서 찬양 틀어놓고 계속 그렇게 해서 모태 교육, 태아 교육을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했는데요.
네. 음. 음. 음.
제가 옛날에 뉴욕의 Jewish Hospital 일한 적이 있거든요.
그러세요.
유태인 병원에 일을 하면서 그 많은 Jewish 친구들을 만났는데 유태인들이 굉장히 똑똑하고 뭐 공부도 잘하고 정말 경제도 지배하고 뭐 노벨상 받은 사람도 유태인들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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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가 저희 친구들에게 많이 물어봤어요.
음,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유태인들이 이렇게 유능하고 탁월한 분들이 많으신가?
음,
그 말씀이 모태교육을 정말 중요시한다는 거예요.
아, 네.
유태인 부모들이 철저하게 철저하게 모태교육을 하는 이제 그 말씀을 제가 결혼하기 전에 들었거든요.
음, 네.
듣고 아, 나도 결혼하면 좀 써먹어야 되겠다.
음, 네.
<laughs> 이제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이 뱃속에 있을 때 말씀 기도를 훈련시키고 찬양 들려주고 모두 한 거예요.
음. 아이들이 세 자녀가 있는데 잘 됐기 때문에 그 어머니의 교육이 지금 아주 칭찬받고 있고 지금 그런데 <laughs> 아이들이 지금 어떻게 잘 됐는지 간단하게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네. 사실 잘 됐다기보다는 그냥 하나님 은혜로 잘 컸고요.
네. 소개해 주시죠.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땅의 모든 부모님들 위대하시다. <laughs> 다 훌륭하시다.
아,
뭐 아이들이 꼭 좋은 대학 가고 좋은 대학 못 가도 정말 부모님 훌륭하시고 잘 키우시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고요.
음, 네.
그리고 감사한 것은 진짜 하나님 은혜로 저희 자들이 또 공부도 잘 하게 됐고, 그래서 큰딸 같은 경우도 보스턴 칼리지 4년 장학금 받고 공부하고 국제정치외교학과 공부하고 프레츠 대학원에서 석사학위 국제정치외교로 공부를 마치고 오바마 대통령 캠프에서 일을 하게 되고 또 그 밑에서 일도 하게 되고요.
음, 오, 네.
그래서 국무성
이제 유엔 사무총장 하면 되겠네.
이제 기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실지는 모르지만 그래서 지금은 그 국무성에서도 일을 했었고요.
네. 그거 봐요.
네, 지금은 <laughs> 지금 국제기구에서 지금 일하고 있고, 이제 아들 같은 경우는 참 속도 많이 썩이고 많이 힘들게 했고, 왜냐하면 그 아이가 10대 때 아빠가 집을 나갔었거든요.
길이 그렇게 간다니까요. 네. 음, 음,
그래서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많이 겪으면서 반항도 하고 속도 많이 썩였지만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들이 마음을 잡고 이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또 운동선수였어요.
아들이?
펜싱 선수였거든요.
어,
그래서 펜싱으로 미국 전체 미국 대학교 전체 챔피언 할 정도로 프로 운동선수였어요.
그래요.
운동하고 춤도 엄청 좋아해서 춤도 추고 참 속을 많이 썩였는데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laughs> 정말 눈물 많이 흘렸죠.
어, 어, 음, 음, 음,
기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을 보신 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이들 속 썩이고 힘들고 어려워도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으로 기도하면은 하나님 반드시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하나님이 키워주신다는 거, 하나님이 그 기도 응답해 주신다는 거.
음, 음. 네,
그 시간은 오늘이 될지 10년이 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부모님들이 인내하고 기도하시면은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는 응답해 주신다는 거.
네.
그래서 제가 아들 때문에 많이 울고 기도했는데요.
아멘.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셔서 아들이 마음을 잡고 하루는 저에게 엄마가 저를 키운 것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는 아들이 되겠습니다.
음, 음,
그래 결심을 하고 공부를 해서 보스턴 칼리지 국제정치외교학과 4년 장학받고 들어가 졸업하고요.
음,
그리고 19살에 미 외무고시를 통과하고 또 국무성 장학금을 받고 세계적 리더를 키우는 훈련에 들어가서 뭐 국제 정치라든가 아니면 모든 문화 이런 거 다 배우고 또 언어 교육도 훈련을 받았어요.
오.
그래서 뭐 한국말, 영어, 스페인어, 아랍어, 히브리, 터키어까지.
음. 그러다가 한 6개 지금 하나씩이네, 지금.
네, 왜냐하면 터키에서 훈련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터키 말을 영어처럼 하고요.
네. 오.
그리고 또 이스라엘에서 훈련 받아서 히브리어도 하고, 그리고 아랍에서도 훈련 받았어요.
음. 음.
팔레스타인 거기에서 또 난민촌에서 캠프 디렉터로 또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좋아하니까 바깥으로 막 뛰어다니는 걸 좋아하시는 스타일.
네, 굉장히 액티브하고 그랬거든요.
액티브하게.
네.
공부하라 그러지 않고 운동하는 거 그냥 장려하고.
네, 그렇게 했는데 또 하나님 지혜를 주셔서 근데 감사한 것은 뭐냐 하면 그 펜싱을 했잖아요.
음. 네네.
근데 펜싱을 하면은 정신 집중을 안 하면은 운동을 못 하잖아요.
집중. 그쵸.
이게 운동에서 정신 집중했던 그것을 책으로 옮겨가니까 책에 집중이 된 거예요.
어. 야.
그래서 책을 딱 보면 이게 머릿속에 싹 들어간대요.
<laughs> 네.
<laughs> 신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참 감사한 거는 운동을 해도 운동이 나쁜 게 아니라 운동을 통해서 우리 정신도 건강해지고 신체도 건강해지고 자신감도 생기고 사회성도 생기고 리더십도 생기고 그리고 또 그게 공부에 접목을 시키니까 공부도 집중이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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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
처음부터 공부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자기가 좋아하는 거 이렇게 하게끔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집중력이 공부할 때 또 소용된다.
네, 네, 네. 실제 저희 아들 같은 경우는 뭐 운동도 좋아하고 춤도 엄청 좋아했어요.
춤이 스포츠 댄스인데.
아니 그냥 뭐 완전히 춤꾼이었어요.
그렇군요.
고등학교 전체에서 춤대에서 1등을 했으니까.
잠깐 1등 하는군요.
<laughs> 미국 대학 춤으로 공부는 한 번도 1등 한 적 없어요.
뭐든지. <laughs> 좌우간. 네.
그런데 대학교에서도 보스턴 칼리지에서도 춤대에서 1등을 했어요. 그러니까 춤추고 놀고 운동하고 그리고 모델도 했어요.
어.
<laughs> 미국 모델도 하고 하여튼 좀 속 많이 썩였어요.
이야. 엄마가 공부하라 소리 안 하니까 그렇게 된 건 아니고 하고 싶은 거를 그냥 이렇게 놔뒀으니까.
네, 그냥 자기 하고 싶은 거 했어요. 그렇게 하다가 어느 날 잘 깨닫고 아, 공부를 하는 게 좋겠다. 그렇게 이제 본인이 스스로 판단을 해서 이제 공부를 하니까 그 모든 것이 종합이 딱 돼서 공부로 들어간 거죠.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집중이 되니까 성적이 확 올라가서요.
음,
99점 평균점으로 졸업했어요.
믿어지지 않네요.
그러니까 저는 참 감사한 것이 그 운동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그렇군요.
정신 집중 훈련 되니까 그래서 보스턴 칼리지 졸업하고 또 미국 외교관 훈련도 받고 그래서 결국은 저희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도 훈련 받았어요.
음, 음.
한국 국회에서도 훈련 받고 한국에서 유학도 하고.
이름이 뭡니까?
최성찬, 영어 이름은 존 초이.
성찬이? 존초이 최성찬이.
존 초이. 네, 존 초이.
오케이.
근데 나중에 이제 하버드 대학원도 졸업하고요.
어머머. 지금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그래서 지금 <laughs> 네, 진짜 정말 하나님의 은혜예요.
<laughs> 그 다음에 하버드. 그렇군요.
공부는 한 번도 1등 한 적 없고 춤은 1등을 했죠.
하버드 대학을 보내는 그 아이의 엄마, 아버지는 저는 다시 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지 않아요.
네. 아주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신 부모들 많으시고 꼭 하버드 안 보내셔도 다 훌륭하십니다.
네.
정말 훌륭하십니다.
엄마가 그 풀타임으로 그 일하시면서 저녁에 오면 그 옷을 정장으로 갈아입고 애들 다 데리고 그 영화 갔다는 제가 일화를 들은 것 같은데.
네. 네. 그리고 저희 막내 같은 경우도 고등학교 때 수석 졸업했거든요. 수석 졸업하고 하버드 대학을 졸업을 했습니다.
둘이에요? 하나가 아니라?
<laughs> 네.
이야, 대단하시네.
근데 더 감사한 것은 그 빌 게이츠 재단에서 100만 불 장학금 받고 10년간 공부하는 장학금 박사까지 하는 공부 받고 지금 졸업을 했고요.
와우. 오.
근데 더 감사한 거는 하버드 졸업 100만 불 장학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신학대학원을 다닙니다.
네. 할렐루야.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봐요. 아니, 하버드 대학을 졸업도 어려운데 최우수로 졸업을 했거든요.
오.
그러면 미국의 싱크탱크에서 스카우트에 가잖아요.
네.
근데 그거 다 뿌리치고 아프리카에 선교하겠다 해서 탄자니아에서 살았어요. 완전 그 원주민 마을에.
네.
그리고 또 남미에서도 살았어요.
오.
그리고 이제 3세다 보니까 좀 영어가 좀 한국말에 조금 서투르니까 한국말 배우기 위해서 이제 연세대학교 한국학당에 공부하러 왔거든요.
아.
공부하러 왔다가 그 탈북자 학교를 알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탈북자 학교를 알게 돼서 거기 여명학교에서 아이들 영어를 무료로 또 봉사하러 가르쳤어요. 가르치다가 북한 아이들 통해서 북한 실정을 듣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저에게 엄마 앞으로 북한 선교하려면은 신학을 공부해야 되니까 신학 공부하겠습니다.
오.
그래서 신학을 갔어요. 근데 사실 제가 그걸 결정하기 참 쉽지 않았는데 제가 너무 처음에 힘이 들어서 기도했지요.
네.
하나님, 내가 하버드 최우수로 졸업한 애가 지금 신학대학하고 선교사 헌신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기도 중에 하나님 그런 마음을 제게 주셨어요. 그 아이는 하나님의 자녀야.
어.
내가 네게 잠시 청지기로 맡겨줬는데 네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잖아.
음. 음.
내가 주인이니까 나에게 내려놔라. 그러면 하나님이 더 멋지게 사용할 거니까 내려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어. 음.
그래서 제가 딸에게 얘기했습니다.
네. 음.
네가 무엇을 하든지 내가 순종하며 너를 위해서 기도하겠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신학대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이번 이제 12월에 끝나요.
네.
대학원 졸업하는데 많은 사람이 물어봐요.
음.
어떻게 그 하버드를 졸업한 애가 세상적에 다 버리고 신학대학 하냐 하니까 딸이 한마디 딱 했어요. 나는 항상 하나님께 베스트를 드리고 싶었어요.
어.
나의 최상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나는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한 게 제가 뭐 애들 잘 키우고 뭐 좋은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믿음 안에서 컸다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네. 믿음으로 신앙으로 키웠다.
네. 그래서 저도 사실 그런 그만한 믿음이 없는데 그 딸이 그래도 그런 결단했다는 그게 엄마로서 굉장히 가슴 뿌듯하고 제 자신이 부끄러운 거예요.
음. 네. 네. 그러시구나.
그래서 그것이 너무 감사하고 특별히 미국에서 이민 오셔서 부모님들이 많이 고생하시잖아요.
음.
정말 힘들게 고생하셔서 자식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좋은 대학, 뭐 아이비리그 막 그렇게 좋은 직장, 뭐 변호사, lawyer 막 아니 의사 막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이들 마음속에 믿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음. 아멘.
하나님을 심어주는 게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음.
저는 그것이 감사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가 그래도 하나님 헌신해서 내가 주님을 살겠습니다 해서 선교사 헌신을 했어요.
네. 음. 네.
26살에 벌써 세계 일주를 다 했어요.
오, 셋째 딸 얘기하는 겁니까?
하고 네, 그런데 저희 다른 애들도 세계 일주 다 했어요.
다 같이 여행을 굉장히 중시하고, 선교,
여행보다는 선교. 어릴 때부터 항상 선교를 보냈어요.
네, 선교.
매해마다 여름방학, 겨울방학에 선교를 다니다 보니까 세계 일주 하면서 다양한 사람도 만나고 다양한 문화도 접하고 복음도 전하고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니까 저들의 삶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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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믿음이 성장한 게 감사하고요.
음,
그리고 정말 그렇다고 저희 아이들이 뭐 완벽하고 뭐 다 성공 이런 거 절대 안 해요.
네, 네, 네,
아직도 부족하고 아직도 가야 될 길이 멀고 아직도 많은 훈련을 받아야 되지만 더 감사한 것은 그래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믿음이 있다는 거.
음, 네, 음,
그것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저도 계속 끝까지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희망을 잃지 않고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믿음 안에 잘 자라.
음, 음, 음.
그것이 저는 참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애들에게 성경을 많이 읽도록 그렇게 권장하셨나요?
저희가 이제 목회를 했으니까요.
네네.
목사님 가정이니까 항상 성경을 읽잖아요.
음,
뭐 읽으라 말라 할 필요 없이.
그렇군요.
왜냐 아빠가 항상 설교 준비하면서 성경 항상 읽으시고 저희는 또 매일 새벽 기도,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예배, 구역 공부, 제자 훈련 일주일 내내 예배가 있잖아요.
아이들이랑 같이.
항상 왜냐면 애들을 맡길 데가 없으니까 항상 애들 같이 데리고 다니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예배 항상 예배드리는 분위기에서 자라기 때문에 뭐 성경 읽으라 마라 말할 필요는 없고요.
네. 음, 자연스럽게. 음, 음,
그냥 자연스럽게 성경 읽는 거고 거의 교회 매일 가야 되니까 따라하는 거죠.
음. 이게 부모가 하는 것이 보는 것이 따라하는 거죠.
네.
자기도 모르게.
굳이 뭐 읽으라 마라 할 필요 없이 그냥 거의 매일 교회를 갔으니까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아이들은 교회가 놀이터처럼 그냥 재밌고 신나고 좋은 곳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어릴 때 교회 가자 그러면 벌써 문 앞에 딱 서가서 문 앞에 딱 서 있는 거예요. 재밌으니까.
아이들 자랄 때 공부도 중요하지만은 그 공부 외에 뭐 운동이라든지 여행이라든지 뭐 이렇게 문화생활 즐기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다 그렇게 보신 거군요.
네. 네. 저는 생각하기에 제가 뭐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생각해 보니까 공부도 물론 중요하지만 공부가 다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들에게 인성교육, 인간답게 살아가는 거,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그리스도를 닮은 인간답게 살아가야 된다.
네. 음, 음,
그것을 많이 강조했어요.
음.
그래서 항상 공부해라 보다는 인간답게 살아야 된다.
네. 인간답게 살아라.
<laughs> 인간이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면 이렇게 인간답게 살아라 이렇게 합니까?
아니, 인간답게 살아야 돼.
아, 이렇게. 네.
네, 그렇게 항상 얘기하고 그리고 항상 예절 같은 거 중요시하는 이유가 한국이 옛날부터 동방 예의지국 또 삼강오륜 예를 중요시했잖아요.
예절. 음, 음,
그래서 항상 인간답게 예절을 지키며 그렇게 살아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음, 네. 음,
그리고 성경 말씀에도 보면 고린도서 13장 말씀 보면은 사랑은 무리 행치 않는다 했잖아요.
음, 음,
그러면 예수님도 함부로 애절 없이 하는 것은 원치 않는 거잖아요.
네.
우리가 사랑을 전해야 되고 사랑을 나타내야 되고 하나님은 곧 사랑이시라 하셨으니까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입었다면 우리가 삶 속에서 무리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그냥 말씀 속에 있는 것을 그대로 적용을 하라는 거예요. 제가 뭐 특별히 잘나고 똑똑한 건 아니지만 그냥 저는 말씀 속에 있는 것을 적용을 해서 우리 아이들 하나님의 자녀니까 말씀대로 따라가면 그렇게 키우면 되겠구나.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뭐 교육을 공부한 것도 아니고 저는 뭐 명문대 출신도 아니고 박사학위도 없고 그렇지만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말씀 키우면 되겠다. 그래서 그 한 가지 가지고 성경적으로 키우려고 노력을 한 거예요.
그렇군요.
완전하게 키운 건 아니지만 노력을 하면서 키운 거예요.
전 세계를 지금 다니시면서 세미나 하고 계시는데 어디 어디 다녀오셨습니까?
<laughs> 지금 너무 많아서 다 읽기 어렵고요.
한국? 아, 그래도 하나씩 빨리 말씀해 주세요.
네, 한국, 뭐 중국, 일본, 러시아, 몽골, 뭐 필리핀, 아프리카, 남미, 호주, 뉴질랜드, 뭐 터키, 몽골, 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뭐 미얀마 다 기억 못하게 너무 많아요.
아프리카? 네. 네. 와, 바쁘시네. 비행기표를 보내오나요?
동남아 지역이나 아프리카는 거의 다 자비량으로 가요.
자비량으로 가시고.
왜냐하면 제가 그동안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랑 나누고 내가 재능 기부하고 헌신하기 위해서 이제 joy of giving. 지금까지 삶은 joy of living.
주는 기쁨.
사는 기쁨이었다면 이제는 주는 기쁨으로 살기 위해서 사실은 제가 그냥 거의 다 자비량으로 가요. 아프리카나 동남아 지역은 다 어려운 지역이니까.
그러시군요. 네.
어려운 지역 가서 거기서 이제 세미나도 하고 어려운 곳에 가서 학교도 지어주고 교회도 지어주고 또 우물 없는 곳에 우물도 파주기도 하고 이제 그런 선교사를 계속 하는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네.
하나님의 은혜로.
그 어머니의 교육이 무지무지 중요해서 이렇게 아주 귀한 아들, 딸들을 잘 키웠는데 가만히 보면 아버지의 역할이 혹시 필요 없는가? 뭐 그런 얘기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아니요. 정말 아버지 역할 중요해요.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아버지 어머니를 주신 것은 필요하기 때문에 주신 거지. 만약에 필요 없다면 처음부터 하나님이 아버지는 떼고 어머니만 주셨을 거예요. 근데 저도 아이들 키워보니까 그 엄마 역할, 아빠 역할이 다르잖아요.
네.
굉장히 중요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좀 특별한 경우고 특수한 경우인데 아빠가 집을 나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혼자서 키웠지만 근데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해서 애를 키웠지만 그 아빠의 그 공간은 채울 수가 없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 아빠의 어떤 그 부재가 아직도 마음에 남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정말 저는 가슴 아프고 그래서 그것이 제 기도 제목인데요. 그래서 정말 저는 제가 아이들 키우면서 돌이켜 보니까 아빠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는 거.
네.
정말 정말 중요하다는 거.
그렇군요.
뭐 아빠가 큰 일을 하지 않아도 그냥 집에 계시는 것만으로도 자체만으로도 엄청 큰 아이들 힘이 되고 어떤 든든한 그런 버팀목이 되고 그리고 정신적인 지주가 되고 굉장히 정말 중요한 역할이에요. 그래서 저는 꼭 바라기는 교육에 있어서 아버지 역할이 정말 중요하다는.
네. 음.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 그러잖아요. 왜 우리가 하나님 어머니란 그러고 하나님 아버지라 그러나요?
네. 음.
그거 생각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아버지 역할이 뭐 중요하다는 얘기죠.
음.
그래서 저는 참 마음이 아픈 것이 그 아이들의 아버지 부절에는 그 상처가 남아있다는 거, 그것이 굉장히 가슴 아픈 일이니까 여러분 아버지 잘하셔야 돼요.
음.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이들을 이제 이렇게 말씀 듣고 보니까 아주 잘 키우셔서 이제 시집도 가야 되고 장가도 가야 되는데 결혼에 대해서 혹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네. 아들은 결혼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결혼해서 벌써 손녀까지 있어요.
아, 네, 할머니시구나.
손녀도 있고, 네, 일찍 결혼했고요.
네.
이제 딸들은 아직 결혼 안 했는데 지금 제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님께서 원하는 그런 믿음의 배필을 꼭 주셔서 이렇게 아름다운 가정 이룰 수 있도록 해달라고 계속 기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때가 되면 보내주시리라 믿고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이제 그동안 정말 신앙교육으로 애들을 잘 키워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지금 그 입장에서 어떤 감회라든지 소감이랄지 그런 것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사실 아직도 너무 부족하고요. 지금도 이렇게 되돌아보면은 너무 부족하고 또 실수하고 시행착오가 많았거든요. 그리고 부모는 죽을 때까지 부모인 것 같아요. 물론 아이들이 건강하고 신앙 안에 잘 커져서 너무 감사하지만 그래도 아직 부족한 또 많고 아직도 기도할 제목들이 많고 또 하나님이 계속 기도 제목을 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는 아마 주님 앞에 갈 때까지 부모는 부모 역할을 해야 된다는 거, 그런 마음이고, 그래서 자꾸 기도 제목을 주신 이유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를 주신 것 아닌가 그런 생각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굉장히 감사하고 보람도 있고 <laughs> 또 덕분에 또 아이들 덕분에 또 제가 자녀 세미나 강사가 되어서 지금은 거의 전 세계로 3,500개 이상 세미나를 했거든요.
음. 음. 와.
3,500개 이상을.
네.
그리고 전 세계를 지금 1년에 지구 한 바퀴를 돕니다. 저는 1년에.
그러시군요.
그래서 정말 그 하나님 은혜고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특히 이제 아프리카나 동남아나 남미 이렇게 어려운 지역에 가서 희망을 주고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음. 네. 음.
하나님 지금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도 희망이 있습니다. 그런 어떤 믿음을 심어주는 그런 일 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이 아이들 이렇게 바라보면은 굉장히 하나님께 감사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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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얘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네, 하나님 절대 공짜가 없다는 거.
네. 네.
네.
자, 이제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앞으로의 어떤 그 소망이나 비전, 기도 제목 있으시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냥 저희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끝까지 주님 앞에 승리하는 거고, 그리고 또 우리 자녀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 안에서 그렇게 건강하고 밝게 자라는 그런 마음으로요. 저는 제가 지금 세미나를 다닐 때 꼭 내 자녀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모든 자녀들은 하나님의 자녀다, 나의 자녀, 그런 마음으로 똑같은 마음으로 모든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헌신도 하면서 이렇게 세미나를 하거든요.
네.
그게 제 마음의 소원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더 많은 어려운 아프리카 지역이나 이런 지역에 학교도 짓고 우물도 파고 교회도 짓고 그런 일 계속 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는 거, 그리고 또 방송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은 하나님이 저는 그 일을 하게 하시라 저는 믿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이민 생활에 힘들고 정말 지치고 때로는 막 피곤하고 속상하고 어려움이 많지만은 그래도 우리 자녀들 바라보면서 그 아이들이 우리의 희망이잖아요. 그 아이들이 우리의 소망이 되고 이 아이들 믿음으로 잘 키우셔서 앞으로 미국 사회뿐만 아니라 열방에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좀 쓰임받는 그런 그릇들이 되어서 세상을 빛내는 그리스도 용사를 우리가 많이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귀한 말씀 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주시고 또 신앙으로 교육하는 그런 일에 앞장서 주시는 귀한 사모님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문석진 목사가 만난 사람, 지금까지 자녀교육 이야기 황경애 사모님과의 인터뷰로 진행했습니다. 이렇게 멀리 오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